여기 뭐가 있네? 버튼. 오우 쉣. 분위기 장난 아닌데? 비밀의 방이야. 티하 티하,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알릭스 플레이 해볼 건데 컴플렉스라는 어, 애드온이고 이렇게 매번 하던 대로 어, 애드온을 켰습니다. 아, 컴플렉스가 아니라 Superiority Complex Episode 원입니다. 에피소드 투도 있나 보네요. 자, 일단은 어떤 방에서 시작을 했는데 레진을 모으네요. 그리고 여기 뭔가 반짝거리는데 레진이었고, 자, 여기 세탁기 안에도 레진이 있네요. 자, 이렇게 알릭스 수박특 개단단한. 오, 근데 왜 여기 갑자기 열렸지? 총은 아직 없네요. 그냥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야, 이거 빛 표현 진짜 멋있다. 레이 트레이싱인가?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거네요. 오, 지하로 왔어요. 물이 흥건한 지하인데 수류탄이 있네요. 요거를 터트려야 되나 보다. 저 총알이 없죠? 음, 터트려서 저기 길로 가는가 본데 총알이 없어서 총알을 찾으러 가야겠습니다. 근데 이제 딱 봐도 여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을. 자, 오, 레진. 아, 그리고 이거 앉기 버튼이 안 되네, 안에서. 일단 그냥 가볼게요. 제가 지금 직, 직접 앉아서 하고 있는데 쪼그려 앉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어, 여기 뭐 있다. 총이 있네요. 응. 자, 먹고. 원래 이렇게 빛나나? 오케이, 일단 총을 얻었는데, 아, 이게 지금 설정이 인터페이스가 하이브리드 아니지, 개인 설정. 어, 어, 일어서기가 아니라 하이브리드 해야 앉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꾹 누르면은 어? 어, 짧게 누르면 앉네요. 오케이.
아, 여기는 안 열리는 건가? 안 열리네요. 오, 여기도 길이 있구나. 자, 요것도 먹고 한번 열어볼게요. 저 뭐지? 씨씨티비인가요? 자, 일단은 불이 안 켜지네요. 오, 여기 뭔가 뚫리게 생겼는데? 아, 여기를 터트리면 아닌데? 아까 거기는 하수구였는데? 아, 이렇게. 아, 갈피를 못 잡겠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오우, 쉣. 오케이. 아까 거기가 먼저 갔어야 되는 건가 보다. 뭐야 이거? 뭐가 움직이는데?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인가? 아닌데? 자, 일단은 다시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아까 거기 한번 다시 가볼게요. 여긴가요? 여기. 여기는 어디로 안 통하나? 아, 여기 막혀 있었구나. 뭐 먹을 수 있는 거 없나요? 오케이. 이거 뭐지? 여기 뭐가 있는데? 난로인가요? 자, 이제 진짜 방황하지 말고 가볼게요. 자, 일단 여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 버튼이 있네요. 오케이. 저기 문 여는 건가? 음, 어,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자, 잠겨있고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열린다. 오케이. 뭐죠? 아, 여기 이렇게 이것 때문에 장, 다 안 열리는 거구나. 이게 안에서 열어주면은 이제 열리고요. 자, 멀티툴.
여기 끊겼고, 끊겼고. 아, 간단한 퍼즐. 아주 직관적이고 간단한 퍼즐 좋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해가지고 열면은 저기 문이 열리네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뭔가 파밍할 수 있는 곳? 나 아직 샷건을 못 얻었는데, 근데? 놓친 건 아니겠지? 자, 오케이. 여기서 어, 여기로 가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뭐죠? 아, 이거 하면은 터지는 건가? 오케이. 문이 열렸어요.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곳. 그런데 경비를 불렀나봐요. 불안한데? 콤바인 무기까지 나오나봐요. 역시 소음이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야. 어쩌다가 이렇게 됐니? 자, 가봅시다. What the... 웬 테이블이 떨어져 있지? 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아, 여기가 내가 구멍 뚫어 놓은 곳인가? 아, 여기 처음에 왔던 곳이네. 오, 쉣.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분위기. 아, 폭발해가지고 안개가 껴있구나. 먼지. 먼지 안개. 오케이. 뭐가 있나요? 와, 어두운데? 자, 제, 쟤는 확정적으로 살아나게 돼 있죠. 뿔 달린 애는 확정적으로 살아납니다. 저기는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네요. 분위기 좋은데 여기?
자, 레진, 탄창. 이렇게 알릭스는 자세히 살펴보면은 뭔가 있습니다. 와, 이건 또 뭐야? 빨간 방. 오케이. 음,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일단은 제가 권총밖에 없죠. 권총, 그, 탄창 업그레이드 할 만큼 되는지 모르겠네. 삼십팔. 된다. 총알 저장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게 쏘다가 탄창 다 떨어져서 후퇴 고정되면은, 총알 다 떨어져서 후퇴 고정되면은 그만큼 짜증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탄창 업그레이드를 좋아합니다.
Oh, that really worked, didn't it?
오케이.
Huh.
자, 갑시다. 아, 자, 이거는 클래식한 방법이죠. 이렇게 바나클 죽이고 아이템은 안 떨어뜨렸네요. 하늘이다. 야외로 나왔어. 오우, 쉣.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부부인가? 연인인가? 손을 잡고 죽었네요. 오, 샷건. 드디어 샷건이 생겼습니다. 샷건 총알은 여덟 발 더 있네요. 여기 뭐가 있네? 버튼. 오우, 쉣. 분위기 장난 아닌데? 비밀의 방이야. 비밀의 방. 오, 적재 창고에 왔는데 요런 곳이 좀 싸우기 어려운데 사방에서 적이 다 튀어나올 수 있어가지고 일단은 최대한 안전 확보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아마 안 나오네? 맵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와, 씨. 오씨, 깜짝이야. 여기에 배터리 있겠죠? 오케이. 여기 되게 쉽게 해놨다. 마음에 든다. 퍼즐을 쓸데없이 어렵게 안 해놨어요. 요거 여기 하고 음, 배터리를 찾아야 되네요. 하, 배터리. 여기요. 이런 거였구나. 아, 전기 강아지다. 전기 강아지인데 저 녀석 꽤 상대하기 힘듭니다. 샷건이 좋겠네요. 텔레포트로 잘 움직여주고, 잘 움직여주면서 이런 거 쏘거든요. 이런 거 잘 피해주면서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오케이. 자, 배터리 얻었어요. 이게 콤바인 배터리 꼭 쓸 필요 없이 요 전기 강아지 배터리 쓰면 똑같거든요. 자, 채워넣고 체력 회복은 아직 안 해도 될 것 같고. 오케이. 자, 이게 리듬 게임입니다. 리듬 게임. 오케이. 요 녀석들이 총을 항상 자기네들의 그 템포에 맞게 쏘게 프로그래밍이 돼 있어서 적당히 이렇게 리듬 맞춰서 하면 됩니다. 이게 뭐야? 사다리를 가져와라 고 이렇게 사다리가 없는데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놨네요. 진짜 잘 만들었다, 게임. 너무 핸디하게 잘 만들어뒀는데? 애벌레. 애벌레 아까 저기 끼어져 있었는데? 이거 뗄 수도 있나? 오, 진짜 뗄 수 있나? 안 떼지네요. 너 뗄 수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사다리를 찾아야 됩니다. 음, 비밀의 방이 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뭔가 가려진 것 같은데? 아, 사다리가 여기 있네. 오케이. 이거를 이렇게 양손으로 들고 가면은 들 수 있는 무게네요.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우씨, 야외다. 탈출이다! 탈출했어! 어... 뭐지, 개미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 아, 역시 색깔은 분위기를 만들기 참 좋은 방법입니다. 아, 이거 딱 봐도 개미, 개미 귀신 소굴이잖아. 어우, 쉣.
아, 이거 여기 쓰라고 갖다 놓은 거였네요. 자, 콤바인 무기 드디어 얻었고, How to work the teleporter. 어, 밖에 세 개의 불빛이 있는데 스테이지를 의미한다. 불 세 개를 컴, 클리어해라. 아, teleporter를 탈 수 있다 이 말인가봐요. 오케이. 일단 이거 켜놓고. 뭐야, 빈 깡통밖에 없네. 자, 이거 싸우기 좋게 해놓고 여기서 세 개의 웨이브를 막아야 되나봐요. 빨간 모자 좋구요. 처음 봐, 빨간 모자. 여기 체력 회복템까지 완벽합니다. 그러면 저는 그거 수류탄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자, 요렇게 요렇게 수류탄 업그레이드 할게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알릭스 shotgun 좀 크기가 작네. 수류탄 발사기 없다. 쉐. 그러면은 요거 레이저 조준기로 하겠습니다. 콤바인 무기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 이게 확장 탄창까지 됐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데 확장 탄창이 좀 비싸죠?
You can put that to good use.
삼십 개. 오케이. 그러면
Eh, I don't have enough resin for any of this stuff.
Ah, well, you know what they say about resin, Alyx.
어, 레진 주변에 더 있나 본데?
No, what do they say about resin, Russ?
Um, look for more resin.
Okay, I'll keep an eye out.
안 보이는데?
Yeah, that's the one. Look for more resin.
싸우면서 주는 건가? 일단 바깥에 불빛이 세 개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뭘 의미하는 거지? 불빛 세 개가 어디 있다는 거지? 아, 요거 하나씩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 쉣. 개미귀신 소굴이 맞았네요. 이거 좀 아낄까? 아끼똥? 자, 막아봅시다. 뒤에서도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게 끝이야? 일 레벨? 아, 불빛 여기 나온다는 거구나. 맞다.
자, 요렇게 잡고요. 여기서만 나오나봐요. 오케이. Clear? 오, 레벨 일 clear. 레벨 이. 어디야? 레벨 이. 수류탄 많으니까 써볼까요? 안 와! 뭐지? 왜 안 오지? 마중 나가야 되나? 오! 레진이다. 아까 그 말이었구나. 차다라는 게. 뒤에 있나? 아닌데? 버그인가? 버그인 것 같은데? <laughs> 일단 기다려볼게요. 어, 뭐 업그레이드. 요거 탄창 그거 안되고, 수류탄 런처 안되네. 어, 불안하네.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어이씨, 깜짝이야, 씨. 어이씨, 개깜짝 놀랐네. 슉! 오케이. 아니 이게 뭐야. 여기 안에 있었네. 여기 점점 텔레포트가 불빛을 내고 있어요. 오케이. Oh shit.
오케이. 끝! 어, 괜히 쫄았네? 엄청 쉬운데? To be continued. 요렇게 마무리되네요. 이게 에피소드 원인가 봅니다. 이게 전투가 굉장히 싱거운데 일단은 맵을 너무 잘 만들었네요. 추천드립니다. 어, 저는 에피소드 투 있는지 찾아보고 다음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